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주입니다. 오늘은 예주가 손캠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어, 일단 손캠 영상에서 영상을 찍어볼 건데, 저번에 영상 올렸는데 그 영상이 되게 재밌었어요. 그래서 할 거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동영상에 들어가서 이 영상 봅시다. 이 방탄소년단 졸업사진, 이 영상이 진짜 재밌었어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! 들어갔는데 봅시다. 우리 모두 다 눈물 흘리잖아. 처음부터 볼게요. 이런 이 영상은 진짜 되게 힘들었어요. 제일 힘들었어요. 아, 이 위에 지금 뭐가 또 뜨거든요? 이렇게 예주가 이렇게 써놨는데 이거 글씨체 다르죠? 이거랑 세 개, 세 가지 글씨체. 이 영상 찍으면, 만들면서 되게 재밌었어요. 아, 저, 저는 졸업앨범 윤기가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. 지금도 만개만개함. 좀 영상을 짧게 찍어가지고 이게 살짝 방송사고가 많았어요. 이게 이 영상이 유난히 끝났네요. 저 이제 여러분 다른 영상을 볼 건데 뭐가 재밌을까요? 어... 이거는 진짜 이 영상을 지금 지울까 말까 고민이에요. 필요 없는 영상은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길어서 찾기도 힘들고. 솔직히 저건 필요 없는 영상은 아닌데 첫 영상이 진짜 엄청 많이 떨렸어요. 그래서 노랫소리도 자세히 안 들리고 편집할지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예주가 언제지? 이 젤리 젤리 있잖아요. 이 수박바 젤리 보이죠? 이 젤리 때까지는 편집을 안 했어요. 편집하는 방법을 몰라서. 그러다가 점점 깨달아가지고 가장 편집이 마음에 들게 됐다고 생각하는 영상은 이 뚱이? 이 스폰지밥 아이들 영상? 이거 편집이 가장 잘 된 것 같아요. 예주는, 예주 생각. 들어가 볼게요. 이 영상을 예주 영상 중에 예주가 제일 많이 봐요.
이렇게 또 위에까지 있습니다. 저희 뚱이 인형 있어요. Girlfriend. 배속이 많이 들어갔죠? Come on, baby. 이게 전체 화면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아, 보들보들해 보여. 근데 지금 액괴들이 다 망가졌어요. 지금 막 물 차 있고 막 그래요. 느낌은 좋아요. 물만 빼면. 이게 지금 만든 지 한 달이 넘었으니까 편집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었거든요. 어머나 어머나 초점아. 이게 컴퓨터가 이렇게 뜨네. 핸드폰으로 보시면 이렇게 안 뜨실 거예요. 이게 지금 컴퓨터 캠이잖아요. 컴퓨터로 지금 컴퓨터 보면서 핸드폰으로 그 손캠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안 좋네요. 아, 여러분, 이것도 손캠입니다. 예주가 지금 손으로 받치고 있어서 이런 거고 내려놓으면 이 상태예요. 뭐죠, 엔조? 거기 있으면 스폰지밥 나올 거예요. 이거, 이 징징이가 느낌이 은근 좋아요. 딱딱해 보이지만 되게 좋아요. 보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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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 이거 되게 귀엽잖아요, 이 사진. 이거 가린 이유가 그냥 하트를 넣고 싶었어요. 자, 이제 노래가 나올 거예요. 색상은 호박죽, 느낌은 점토. <laughs> 이게 제일 잘 늘어났어요. 아닌가? 기억이 안 나요, 느낌이. 얘네 스폰지밥하고 징징이가 예주가 통이 없어가지고 못 넣어놨었거든요. 그거 굳어버렸어요. 더 좋은 액괴로 돌아와야 되는데 지금 액괴를 예주가 만들어 놓은 게 조금밖에 없어서. 어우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상 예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만드는 방법 보시고 꼭 한 번씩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 이상 예주 영상 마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